안녕하세요, 핵슬톡입니다. 삼 점 이육 용병리그 벌써 일 주차 막을 내리고 이 주차에 돌입하려고 합니다. 다들 원하는 만큼 목표치를 달성하였을까요? 이번 시즌은 용병과의 시너지, 그리고 개편돼서 이득을 본 다양한 직업의 선택 등 전략적으로 빌드를 짰다면 매우 성공적인 시작이, 혹은 너무 생각이 많아져서 원하지 않는 목표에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을 듯 합니다. 오늘은 닌자 통계상 일 주차에 높은 점유율을 가졌던 직업들을 살펴보고 또 향후 제가 생각하는 이 주차의 방향성에 대해서 다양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 주차부터는 기존 스타터로 진행했던 빌드를 정리하고 다른 빌드를 하시려는 분들도 많을 듯 하기에 해당 영상을 통해서 직업 및 빌드 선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일 주차, 정말 대단한 점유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아래가 저번 리그였던 정착자 리그의 탑 파이브 점유율이라면 위에는 이번 시즌 용병리그의 탑 파이브 점유율입니다. 그 와중에 우리의 슬레이어는 항상 상위권인 게 눈에 들어오는데요. 하이로펀트로 많이 했던 서리고체의 얼음폭발 대마법사 빌드가 저번 시즌에 매우 막강한 위력을 보여서 높은 점유율을 보였지만 너프 후에 많이 밀려난 것이 눈에 보이며, 데드아이 또한 거진 일 년 만에 열린 리그여서 그런지 바로 데드아이를 하기보다는 안정적인 보험 역할이 되는 패스파인더를 초반에 많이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트릭스터의 에너지 보호막 기반 빌드의 너프 또한 트릭스터의 점유 감소에 확실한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변화를 기반으로 이번 리그는 이전에 막강했던 직업들의 다수 조정 및 소외받던 직업을 개편하여서 점유율의 변화를 가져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럼 왜 이들이 이런 선택을 받게 된 것일까요? 먼저 첫 번째는 버서커입니다. 네, 이전 영상에서 제가 아이덴티티였던 공세가 사라진 게 마음이 아프다고 했었는데요. 이제 그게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버서커는 정말로 많은 유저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우선 저렇게 높은 점유율을 가져오게 된 것은 압도적인 성능을 가진 스킬과 템 세팅의 난이도가 매우 쉽다는 점에 있습니다. 구불거리는 화상균열은 전체 스킬의 이십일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는 말도 안 되는 성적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샷건이 가능하면서 원거리로 공격이 가능한 슬램이란 점에서 밀리의 약점을 없애주며 맵 클리어가 매우 넓기 때문에 밀리로도 군단 파밍을 하는 등 파밍 환경의 제약까지 없는 정말로 막강한 빌드인데요. 심지어 무기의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 카옴의 탁월함이라는 고유 양손 도끼에는 경로 일당 물리피해 일 퍼센트를 추가 화염 피해로 획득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해당 옵션은 버서커의 ascendancy에 경로 효과 증가 및 광폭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압도적인 추가 화염 피해를 얻을 수 있으며 영 일차에 약 구백 디피에스 이상의 레어 도끼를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수준 혹은 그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버서커가 현재 인기가 많은 이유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공세가 사라지고 새로 생긴 전직 패시브인 선대의 광부는 수많은 melee build의 로망 스킬인 일명 플리커라고 불리는 점멸 타격 빌드에 있어 너무나 반가운 소식으로 다가왔습니다. 사실상 해당 노드만으로 점멸 타격의 데미지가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하기 때문에 점멸 타격 또한 버서커 유저들에게 있어 많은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엘리멘탈리스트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개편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냉각된 적의 데미지를 감소시키거나 점화된 적의 물리피해가 화염으로 일정량 전환되는 옵션들은 기존의 엘리멘탈리스트가 가지고 있었던 생존 기제인 원소 비호와 함께 사용하면 매우 강력한 생존 기제로 사용됩니다. 심지어 골렘들의 효과들 또한 이전보다 좋아지면서 골렘 효과를 쌓는 엘리멘탈리스트의 기본 체급이 말도 안되게 좋아졌습니다. 골렘의 효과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태고의 사슬을 통해서 골렘 최대 소환수를 늘리고 태고의 유대 스킬 군주월 효과, 그리고 태고의 고기주월을 통해서 부가적인 보너스까지 받게 된다면 사실상 어떤 원소 스킬로 써도 어느 정도 성능이 보장되는 편이며 초반에 좋은 이에이비를 제외하고는 유독 스킬의 점유율이 고루고루 분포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슬레이어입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명인의 형태 혹은 랄라캐시의 조바심이 아예 죽는 게 아니라면 슬레이어는 앞으로 어떤 시즌에서도 항상 높은 점유율을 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명인의 형태와 랄라캐시의 조바심, 그리고 아내비통 이 세 개의 조합을 통해서 챙겨오는 인내로 인한 생존, 잔인 충전을 통해 막강한 디피에스를 가져올 수 있으며 또한 격분을 통해 동시적으로 피해 증폭, 공격 속도, 얼음세기 보조를 통해서 냉기 플랫 또한 쉽게 챙길 수 있다 보니 슬레이어의 단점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해외 스트리머들이 슬레이어를 통해서 징벌을 사용하는 빌드를 많이 보여줬기에 징벌의 점유율이 가장 높으며 이번에 소폭 상향을 받은 충격파 사클 역시 그 다음으로 높은 점유율을 보여줍니다. 슬레이어 또한 전직 자체가 워낙 우수하기 때문에 엘리멘탈리스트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공격류 스킬이 고루고루 분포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네요. 다음은 패스파인더입니다. 무식하게 단순하고 무식하게 세다고 생각합니다. 반동의 독성 혼합물은 패스파인더 중에서 육십이 퍼센트가 플레이하는 정말로 괴랄한 비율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반동의 독성 혼합물은 높은 수의 연쇄를 가진 독성 혼합물의 또 다른 버전으로 높은 수치의 생명력 플라스크, 투사체 수를 늘려주는 광분의 밸브, 중형 스킬 군주월에 있는 옵션인 마무리 작업을 통해서 매우 높은 피해 증가를 함께 챙겨준다면 초반에 압도적인 스킬 파워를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템들의 가격이 매우 싼 편이며 패스파인더의 노드 특성상 물약을 이용하여 실질적인 생존 능력이 매우 우수한 편이기에 많은 유저들이 손쉽게 십칠 티어에서 파밍하기 위해서 해당 빌드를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패스 오브 엑자일의 초기 시절 절대 권력의 주인공이었던 네크로맨서입니다. 많은 소환수의 너프로 인해서 한동안 내리막길을 걸었던 네크로맨서, 최근에는 자주 웃고 있는데요. 우선 수호자의 기동이 더 이상 사망해도 아이템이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좋아졌으며 거울화살과 전멸화살을 사용하는 일명 바마 빌드의 성능이 매우 좋기에 해당 빌드가 높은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일 주차의 탑 파이브 직업에 대한 분석이라면 이제 어떤 직업들이 점유가 증가하게 될지 알아볼 시간입니다. 먼저 해당 직업들을 유추하기 위해서는 현재 유행하는 메커니즘 및 상위권을 차지했던 직업군의 계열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주장하고자 하는 바는 이 주차부터는 고자본 빌드에 맞는 직업 대규모 이동이 발생할 거라는 추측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점유율이 높았던 직업군 내에서의 이동입니다. 버서커의 점유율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버서커는 스타터 빌드로 궤를 달리하는 행보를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머라우더의 계열은 고점 빌드가 따로 존재하는데요. 바로 힘 stacking build입니다.
알베른의 모조품을 통해서 챙겨지는 카오스 플랫을 높은 힘을 통해 증가하는 피해를 강철의 의지 keystone 노드를 통해서 높은 주문 피해 증가로 추가로 획득하여서 이는 눈알왕관 투구를 통해 다시 높은 수치의 공격 피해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힘 수치의 두 배의 정확도, 그리고 정확도당 공격 속도를 통해 높은 공격 속도까지 챙겨지는 힘 stacking build는 초고자본의 build를 갖출 경우에는 딜이면 딜, 생존이면 생존, 전부 다 되는 고점이 확실한 build로 실제로 힘 stacking build로 많이 선택받는 직업인 저거넛의 점유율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버서커의 행보가 점점 저거넛 쪽으로 이사를 가는 방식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메타의 선택을 받는 직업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도 소개했듯이 이번 시즌 도리아니의 프로토타입을 용병에게 착용이 가능해지면서 번개 피해 기반 build의 고점이 지나치게 높아졌습니다. 특히 추천드린 build로는 꿈의 깃털 모조품을 기반으로 높은 오라 효과 증가를 통해서 높은 방어도, 그리고 징벌로 인해 높은 번개 플랫을 바탕으로 딜을 하는 챔피언 방어 stacking build, 사이온 방어 stacking build의 가치가 크게 올라갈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챔피언과 사이온으로 꿈의 깃털 모조품을 들고 플레이하는 유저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 역시 마법사의 피해 효율을 가장 잘 받는 build 중 하나로 역저항 세팅을 한 용병에게도 높은 수준의 오라를 통해서 용병의 생존까지 챙기기 쉬운 build입니다. 세 번째는 기존에 좋았던 build입니다. 덧없는 칼날을 기반으로 높은 에너지 보호막을 한 트릭스터 build는 십칠 tier뿐 아니라 발도맵을 도는 일명 발도기사 build로 유명했습니다. 이전 리그의 트릭스터가 너무나 강한 능력에 지지지 측에서 저격성 패치를 하였지만 용병을 통해 역저항과 행운 피해를 챙김으로써 되려 nerf 이전보다 고점이 높아지기도 했습니다. 여전히 shotgun이 가능한 용암 타격 혹은 장군의 함성을 통해 질풍의 칼날과 징벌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nerf 먹은 shotgun류 스킬들을 대체하는 움직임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매우 신기한 점은 해당 방식의 build를 가디언으로 하는 유저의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편받은 가디언의 전직 passive 중에는 성소를 제공하는 의지력의 조화와 매우 높은 점유 마나 효율 증가를 보여주는 변함없는 믿음을 통해서 해당 build를 가디언으로 플레이하는 듯 보이며 성소 효과를 더 효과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갈매기를 착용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실제로 성능이 좋아서 뒤늦게 몰리는 경우입니다. 정로환, 팔스테론, 그리고 한국에서 커뮤니티 사이트를 통해서 현재 많은 유저의 이목을 끌고 있는 build가 있습니다. 영혼 희생의 금단의 의식 스킬에는 에너지 보호막에 비례해서 매우 높은 카오스 피해를 추가 플랫으로 주지만 생명력을 소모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카오스 백댐을 받지 않는 씨아이 build로 플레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신규 고유 아이템인 무한의 속삭임 아이템을 통해서 해당 스킬을 에너지 보호막을 소비해서 사용 가능하게 바뀌었고, 이는 실제로 엄청난 성능을 보이며 닌자 점유율에서 눈에 띄게 해당 build의 플레이를 즐기고 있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에너지 보호막, 카오스 스킬 기반으로 특화된 오컬티스트의 점유 역시 늘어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이번 시즌은 자그마치 거의 일 년 만에 찾아온 리그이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기존보다는 오래 플레이할 것으로 예상되며 오늘 제가 소개드린 언급한 방향성 이외에도 다양한 빌드들이 나왔으면 좋겠으며 다음 이 주차의 리뷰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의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